입니다. 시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맨 마지막 시편의 맨 마지막 장이죠. 백오십 편. 자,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편의 마지막이 이렇게 장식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소리내서 주님께 찬양하듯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네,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고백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찬양이라고 하는 것, 찬양한다라는 걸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찬양하는 거, 노래하는 거지. 하나님을 노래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하죠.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세상적으로도 우리가 노래하고 많은 또 그걸 전문적으로 직업을 가지고 그 노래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뭐 성악가라든지 오페라 가수라든지 또 일반 대중가요의 가수, 가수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전문적으로 노래하는 일을 하면서 직업을 갖고 사는데, 우리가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의 삶 속에서 노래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 속에서 감정 속에서 올려나오는 하나의 이 표현이에요. 발산되어지는 거예요, 바깥으로. 이건 노래를 잘한다, 못한다, 박자를 잘 맞춘다, 음을 잘 맞춘다, 음정을 잘 맞춘다. 이거는 이제 음악적인 내용이고, 예전에 저희 어렸을 때 할머니가, 외할머니가 이제 저희 집에서 잠깐 머무실 때 기억이 나더라고요. 찬송가를 이렇게 펴놓으시고 찬송을 부르는데, 저희 이제 외할머니는 그 젊을 때부터 신앙생활 하신 분이 아니라 나중에 이제 나이가 드셔서 이제 신앙 복음을 이제 하셨기 때문에 이런 걸 잘 몰라요. 근데 찬송가를 펼쳐놓으시고 찬송을 이렇게 하는데 음이 하나도 안 맞아요. <laughs> 예를 들어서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면, 그러면 우리 내 주를 가 음도 맞추고 박자도 맞추면서 우리는 하잖아요. 그렇죠? 악보를 보면서 이렇게 하는데 저희 할머니가 찬송가를 펼쳐놓으시고 마치 시조를 읽듯이 그렇게 하더라고요. 내 주를 가까이 하게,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모든 곡이 다 똑같아. 음도 박자도 없어. 그래서 할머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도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어렸을 때는 아유 우리 할머니는 찬송을 저렇게 찬송해야지 시조를 없는 거지 그게 찬송하는 거예요. 막 이제 어릴 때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것도 찬송인 거예요. 그것도 찬송이에요. 우리의 마음속 영혼 깊은 곳에서 흘러나오는 그 호흡, 우리의 마음의 깊은 마음속에서 흘러나오는 감사, 하나님을 높이는 그 마음, 이것이 어떤 것으로 나오든지 간에 이것이 주님을 향해서 고백이 되어지는 것은 찬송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어, 어제도 그런 말씀을 잠깐 수요일 날도 드렸는데, 절기가 되어지면은 그 먼 곳에 사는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아, 다 이제 올라와서 일주일 동안 절기를 지내고 이제 내려가는데, 그 오는 동안에 그냥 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편의 말씀에도 보면 성소를 향해 올라가는 노래, 성소를 향해 나아가는 노래, 이런 게 있어요. 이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을 보면 이제 예루살렘에 다 왔다가도 어, 그 약간 높은 지대에 이렇게 올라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올라간다 이렇게 표현해요. 언덕길이기 때문에. 그때 약간 많은 사람들이 구름대 같이 이제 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냥 가자는 게 아니라 다 함께 마치 큰 합창대가 노래를 하듯이 이 시편의 노래를 함께 고백을 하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이게 기도인지 찬송인지, 예? 잘 모르, 잘 모르는 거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마치 우리가 시조를 읽듯이, 근데 지금 유대인들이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도 기도하고 찬양을 하더라고요. 성전을 향하여 나아갈 때도 그냥 옆에 있는 사람들과 낄낄낄 깔깔깔 거리고서 얘기하면서 가는 게 아니라 이 시편의 말씀을 중얼중얼중얼 계속 암송하고 고백하면서, 이거 언제 책 보고 가다가 보면 넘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다 암송해 버리는 거예요, 시편 말씀. 시편 이십사 편의 말씀, 시편 백오십 편의 말씀, 이런 말씀들을 다 암송을 해서 계속 고백하는 거죠. 그럼 이게 기도인지 찬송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가 찬송인 거고 찬송이 기도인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그래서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여러분 우리가 교, 성소가 이제 오늘날의 교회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소에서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찬송이에요. 여성교회에서 주방에서 봉사하는 것도 찬송이 되는 거예요. 아니 그거는 그냥 봉사지 어떻게 찬송이에요? 몸으로 하는 찬송이다 이거예요. 나가서 전도하는 일도 이게 무슨 찬송이야? 몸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것도 찬송이에요. 오늘 예배 드리는 것도 이것도 찬송이에요. 노래로만이 찬송이 아니라는 거죠. 물론 찬송, 찬양이라는 것은 곡조가 있는 노래죠. 곡조가 있는 노래. 그러나 곡조가 없는 찬양이 많단 말이죠. 그래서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의 창조하신 세상에서는 그것이 권능의 궁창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어떻게 찬양하냐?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호흡이 있는 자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권사님들? 살아있는 자. 그렇죠? 여러분 죽으면 살아있는 자하고 뭐가 달라요? 숨 안 쉬는 거하고 두 번째 뭐가 달라요? 살아있는 사람하고 죽은 사람하고 차이가 뭐예요? 에? 일단은 이 온기가 없어. 저희 아버님도 딱 소천하셔서 딱 가서 갔더니 겉, 그냥 주무시는 것처럼 가만 겉은 아무 변화가 없는 것 같은데 딱 손을 잡아버리고 얼굴을 이렇게 만져보니까 착 이게 다르더라고. 여러분 몸에 내 몸을 대고 손을 이렇게 댔을 때 체온에 체온이 있다는 거 항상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살아있는 거예요. 여러분 죽은 것과 산 게 별 차이 없더라니까요.
또 뭐가 달라요? 호흡이 없고, 그 다음에 숨을 안 쉬는 거, 그 다음에 차가운 거. 또 한 가지가 뭐예요? 응? 굳어버린다는 게 뭐예요? 안 움직이는 거죠. 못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죠? 죽은 사람 움직이면 어떻게 돼요? <laughs> 놀래 자빠지지. 죽은 사람이 움직이면 어떻게 돼? 못 움직여요. 굳어버리는 거예요. 그 시간이 지날수록 다 굳어버리잖아. 그죠? 못 움직이니까. 산 사람도 안 움직이면 어떻게 돼요? 어? 산 사람도 굳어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움직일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은혜예요, 감사예요. 이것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움직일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움직일 수 있을 때 주여 감사합니다. 허리가 아파도, 예? 무릎이 아파도, 예? <laughs> 요즘에 김성호 목사님 무릎 좀 괜찮으셔 이제? 예? 아이고 감사하다. 예? 무릎이 아파도 허리가 아파도 온몸이 쑤셔도 움직일 수 있다는 거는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몸으로 하는 모든 것들이 여러분, 그래 하나님 앞에 찬양이 되는 거죠. 여기다가 곡조만 붙이면 찬송이 되는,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송이 되는 거죠. 가사가 붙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의 행동으로, 목소리로, 또 각종 악기로 모든 것을 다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예를 들어서 뭐 피아노, 바이올린, 뭐 파이프 오르간, 여러분 캐톨릭 같은 데서는 이 파이프 오르간만 쓰잖아요, 그죠? 캐톨릭 성당에서는 그 원래 그 파이프 오르간 아닌 다른 악기는 못 쓰게, 그렇게 기타 같은 거 이런 거 예전에는 그랬어요. 요즘에는 모르겠네. 뭐 드럼을 친다든지 뭐 다른 악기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악기로 안 된다 이렇게. 그냥 차라리 악기가 없이 목소리로, 아니면 파이프 오르간 좀. 근데 요즘에는 이제 많이 바뀌었지만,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악기가 정해져 있나요? 응? 오늘도 성경에 보면은 나팔 소리로 비파와 수금으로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 여러분, 몸으로 춤을 추는 것도 찬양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박수하면서 찬송하잖아. 이것도 악기야. 손으로 우리가 몸으로 내는 악기란 말이야. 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으면. 그럼 여러분, 두 손이 없어. 두 팔이 없는 사람이야. 하나님을 찬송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이 사람?
발바닥으로 박수를 쳐. 그러면 그것도 찬송이 아니에요. 아, 어떻게 감히 불경하게 하나님 앞에 발바닥으로 차, 박수를 쳐? 그럼 우리가 볼 때 그러는 거고요. 기쁨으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지. 오늘 마지막 우리가 기도 제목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숨쉬는 동안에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을까? 억지로는 안 되죠. 억지로는 안 돼. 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 기도 제목입니다. 이 절 시작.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 중에 가장 위대하신 것, 나에게 생명 주신 것, 또 한 가지가 뭐예요? 나를 구원하신 거예요. 구원하여 자녀 삼으신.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음에 감사하는, 그리고 모든 만물 위에 가장 위대하신 왕의 왕 되신 하나님, 온 천하 만물 우주를 관장하시는 하나님. 요즘에 이번에 좀 뉴스에 저 북한에서 그 위성을 쏴 올려가지고 성공했다는 것 때문에 지금 계속 뉴스 나오잖아요. 여러분, 위성이 왜 이렇게 예민하냐 하면 우주 바깥에다가 이거를 띄워놓고서 그걸로 다 지구 안에 있는 거를 다 실시간으로 두 시간마다 한 번씩 촬영할 수 있는 거거든요. 눈으로 다 보는 거예요. 사람도 움직임까지 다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위성 하나가, 위성 하나, 지금 여러분 지구 바깥 대기고 각종 나라들이 쏜 이 위성들이 수천, 수만 개, 수십만 개가 지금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게 지금 다 실시간으로 지구를 보고, 우리 자동차 운전할 때 여러분 내비게이션, 어? 그것도 다 거기서 보내오는 신호를 따라서 하는 거예요. 그것 따라 우리가 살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계의 눈을 갖고 이렇게 사는데 우리 하나님은 그 불꽃 같은 눈을 보시고 우리의 머리털 하나까지 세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공급해 주시고 때를 따라 비를 주시고 은혜 주신 하나님. 할렐루야. 그 하나님 우리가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그 위대하심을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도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찬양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